바쁜 하루 속 자연을 한 줌 넣어드립니다. 사람들 사이에서 뚱딴지라 불리는 돼지감자는 사실 보석 같은 약초입니다. 못생긴 겉모습과 달리 그 속에는 혈당을 다스리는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지요. 예로부터 약성가에서는 돼지감자를 성질이 차고 달며 몸에 열을 내리는 약재로 기록했습니다. 독이 없어 누구나 접하기 쉽지만 그 힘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특히 갈증이 심하고 몸에 진액이 마르는 분들에게는 가뭄 끝에 내리는 단비와도 같습니다. 강희수 소장은 오늘도 약초연구소 마당에서 흙이 묻은 돼지감자를 정성스럽게 씻어냅니다. 그 곁에는 이웃집 박말순 할머니가 호기심 어린 눈으로 지켜보고 있군요. 말순 할머니는 요즘 들어 부쩍 몸이 무겁고 입안이 바짝바짝 마른다며 걱정이 가득한 얼굴입니다. 강 소장은 말순 할머니에게 돼지감자 하나를 건네며 부드럽게 웃어 보입니다. 자연이 주는 이 작은 선물이 어떻게 우리 몸이 시든 부분을 깨워주는지 차근차근 설명을 시작합니다. 먼저 경기도 양평에 사시는 일흔다섯 살 김철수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철수 어르신은 평생 건강만큼은 자신하던 분이었습니다. 새벽에 일어나 동네 뒷산을 오르고 텃밭을 가꾸며 활기찬 노년을 보내셨죠. 그런데 작년부터 식사만 하면 눈꺼풀이 무거워지고 다리에 힘이 풀리는 증상을 겪으셨습니다. 처음에는 나이 탓이려니 생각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어요. 하지만 점점 증상이 심해져서 병원을 찾게 되었습니다. 병원에서는 혈당 스파이크가 위험하다는 진단을 내렸습니다. 식사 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리면서 몸에 무리를 주고 있다는 거예요. 평소 좋아하던 흰쌀밥과 떡을 끊어야 한다는 말에 삶의 낙을 잃은 듯 상심이 컸습니다. 철수 어르신은 며칠 동안 입맛을 잃고 식탁 앞에서 한숨만 내쉬셨어요. 그때 같은 동네에 사는 지인이 돼지감자를 권했습니다. 반신반의하며 시작한 일이었지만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돼지감자를 구해왔습니다.
돼지감자 속에는 이눌린이라는 성분이 가득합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속에서 천연 인슐린 역할을 수행하지요. 우리가 탄수화물을 섭취하면 당분이 혈액 속으로 빠르게 쏟아져 나오는데 이눌린은 그 길목을 지키는 든든한 파수꾼입니다. 당분이 천천히 흡수되도록 붙잡아주는 과속 방지턱 같은 존재죠. 철수 어르신은 매일 식후에 볶은 돼지감자차를 한 잔씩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처음 일주일은 큰 변화가 느껴지지 않았어요. 하지만 꾸준히 마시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을 믿고 계속 실천했습니다. 이 주가 지나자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식후에 쏟아지던 졸음이 덜해지는 게 느껴졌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식후에 참을 수 없던 졸음이 완전히 사라졌고 병원에서 측정한 혈당 수치도 안정을 찾았습니다. 철수 어르신은 다시 아침 산책을 시작했고 텃밭에서 땀 흘리며 일하는 즐거움을 되찾으셨어요. 지금은 이웃들에게 돼지감자의 효능을 열심히 알리는 전도사가 되셨습니다. 지금 바로 주변 시장이나 마트에서 돼지감자를 찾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작은 실천이 건강한 내일을 만듭니다. 또 다른 사례인 강원도 춘천의 이영자 어르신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일흔여덟 살의 영자 어르신은 당뇨로 인해 밤마다 소변을 보러 가느라 잠을 설치셨습니다. 한밤중에 세 번, 많을 때는 네 번까지 화장실을 다녀오셨죠. 잠을 깊이 자지 못하니 낮에는 늘 피곤하고 기운이 없었어요. 입이 타들어가는 갈증 때문에 머리맡에 늘 물병을 두고 사셨습니다. 물을 마시면 또 화장실을 가야 하는데 갈증은 참을 수 없어서 악순환이 계속됐어요. 한의학적으로 보면 이것은 몸속의 화기가 진액을 말려버린 상태입니다. 몸 안에 불이 타오르듯 열이 쌓여 있으면 진액이 마르고 갈증이 생기는 거예요. 돼지감자의 찬 성질은 바로 이 불을 끄는 소방수 역할을 합니다. 영자 어르신은 딸의 권유로 돼지감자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생소한 식재료라 거부감이 있었어요. 하지만 딸이 정성껏 볶아준 돼지감자차를 마시기 시작하면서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일주일 정도 지나자 밤에 깨는 횟수가 줄어들기 시작했어요. 한 달 후에는 밤에 한두 번만 화장실을 가게 되었습니다. 입안의 갈증도 훨씬 나아졌죠. 영자 어르신은 돼지감자를 꾸준히 섭취하며 타오르던 몸속의 열기를 가라앉혔고 덕분에 밤새 편안한 잠자리를 되찾으셨습니다. 지금은 아침에 일어나면 개운한 기분으로 하루를 시작하신다고 해요. 손주들과 놀아줄 체력도 생겼다며 환하게 웃으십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진실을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아무리 좋은 약초라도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으니까요. 돼지감자는 성질이 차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평소 아랫배가 차거나 찬물을 마시면 바로 설사를 하는 분들은 조심하셔야 하죠. 손발이 늘 차갑고 소화가 잘 안 되는 체질이라면 돼지감자가 오히려 속을 더 차갑게 만들 수 있어요. 너무 많이 드시면 복부 팽만감이나 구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하루 적정량은 생것 기준으로 오십 그램에서 백 그램 정도예요. 차로 마실 때는 하루 두세 잔 정도가 적당합니다. 특히 신장 기능이 약한 분들은 돼지감자의 풍부한 칼륨 성분이 오히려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하신 후 드셔야 합니다. 투석을 받고 계신 분들은 특히 조심하셔야 해요. 그렇다면 어떻게 먹는 것이 가장 명확하고 안전할까요? 강희수 소장이 제안하는 최고의 방법은 바로 볶아서 차로 마시는 것입니다. 생돼지 감자를 깨끗이 씻어 얇게 썬 뒤 햇볕에 바짝 말리세요. 햇볕에 말리면 수분이 빠지면서 성분이 더욱 농축됩니다. 그 후 프라이팬에 노릇하게 볶아내면 신기하게도 찬 성질이 따뜻하게 변합니다. 볶는 과정에서 이눌린 성분은 더욱 응축되고 맛은 구수한 숭늉처럼 변하죠. 볶을 때는 약한 불에서 천천히 볶아야 타지 않고 고르게 익습니다. 색깔이 연한 갈색으로 변하고 고소한 향이 올라오면 완성이에요. 칠십 대 어르신들의 약해진 위장에도 큰 부담 없이 흡수될 수 있는 가장 지혜로운 복용법입니다. 볶은 돼지감자는 밀폐 용기에 담아 서늘한 곳에 보관하면 한 달 정도 두고 드실 수 있어요.
자연은 서두르지 않지만 결코 멈추는 법도 없습니다. 돼지감자 역시 땅속에서 묵묵히 영양분을 채우며 우리를 기다려왔습니다. 복잡하고 어려운 약초 공부보다는 오늘 알려드린 이 한 줌의 지식을 실천해 보세요. 밥상 위에 올라오는 작은 돼지감자 하나가 여러분의 노년을 더욱 활기차고 가볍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건강은 거창한 것이 아니라 오늘 내가 마시는 차 한 잔, 내가 내딛는 한 걸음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세요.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습관을 위해 약초 한 줌이 늘 곁에서 함께 걷겠습니다. 오늘도 자연과 함께하는 평온한 하루 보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무릎과 혈관, 그리고 지치지 않는 마음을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약초 한 줌이었습니다.